스바냐서의 처음부터 시작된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과 또 이스라엘의 주변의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이 예언된 이후에 이제는 우리가 함께 읽은 3장 1절에서부터는 다시 선민들, 즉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타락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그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합니다. 사실 이 내용은 이미 앞에서 선포되었던 얘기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사실을 강조하려는 것으로 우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스바냐서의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이스라엘 주변의 동서남북에 있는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로 내용이 옮겨져 갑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잘못이나 자기들이 심판받을 것에 대해서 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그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가 맞춰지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죠. 처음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을게요. 1절 읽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아멘. 지금 스바냐 선지자는 타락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대하여서 직접적이고 그리고 신랄한 질책과 그 땅에 임할 화를 선언합니다. 심판을 선언해요. 1절에서 그렇게 선포하죠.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성읍. 예루살렘을 지칭하고 있는 말인데요. 예루살렘이 하나님께 대한 범죄의 행위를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고 있어요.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하고. 우리 성경에서 패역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반역, 배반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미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나라의 수도로서의 그 자격을 상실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 극에 달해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 대해서 배반, 반역했다는 건 하나님을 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했어요. 오히려 이방 민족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읽어봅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보세요. 2절에서 예루살렘 백성들에 대한 모습이 기록이 되어 묘사가 되고 있죠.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아요. 교훈을 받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뢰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도 않아요. 무엇 말을 해도 듣지 않아요. 자기 욕심과 자기 만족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사실 하나님을 배신했다, 반역했다, 이거는 단순히 우상을 섬긴다는 것으로 규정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상을 섬기는 것과 함께 혹 그렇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거부예요. 이런 거예요. 한 나라에 왕이 있고 그 왕의 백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백성이 왕을 배신했어요. 뭐 그렇다고 이 백성이 다른 나라로 이주해 가거나 이민 간 게 아니에요. 그 나라에 여전히 머물러 있어요. 하지만 자기 스스로 이 나라 백성이 아니래요. 그래서 이 왕의 명령도 듣지 않아요. 한 나라의 안에 있으면서 우리 집으로 울타리를 치고 이거는 내 나라예요. 혹은 내가 살고 싶은 그 나라예요. 왕의 명령 듣지 않아요. 내 말이 곧 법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람은 그 집이 있는 그 나라나 그 왕과의 어떤 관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배신했다는 건 우상을 숭배하기 때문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상들을 섬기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내 욕심과 내 만족으로 살아나가는 것 그 자체가 곧 배신이고 반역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식대로 표현을 하자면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교회는 다니지 않고 다른 종교, 즉 뭐 불교든 뭐 천주교든 다른 종교를 가지지 않고 무종교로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욕심대로, 내 만족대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사는 것, 그것 자체가 곧 배신이고 반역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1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하나님께 범한 세 가지 유형의 범죄 가운데 그건 더러움과도 연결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 있어서는 뭐예요? 그게 더러움이잖아요. 우리 성경에 더러운 곳이라고 번역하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는 더럽히다, 부정하게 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더럽혀지는 것, 부정하게 되는 것이 외적으로 어떤 더러움이 묻음으로써 발생한 일이 아니라, 외적으로는 어떤 더러움도 없지만 내가 죄를 저지름으로써 더럽혀지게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에서 드러나는 더러움을 지적하고 있는 단어예요. 결국 앞에서 언급하고 있던 패역함으로 인하여서 더러움이라는 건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거죠. 이거는 스바냐 선지자 때 시대에 예루살렘이 종교적으로는 물론이고 사회 도덕적으로도 매우 타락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잘 살펴보면요, 예루살렘의 타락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종교적인 악행을 표현하는 패역하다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등장하고 그 뒤에 도덕적인 악행을 표현하는 더러움이라는 단어가 그 다음 등장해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사회 도덕적인 악행은 종교적인 타락과 무관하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도덕적인 타락은 종교적으로 타락하면서 비롯한 현상이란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죄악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배반이라는 죄를 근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그 안에는 내 생각, 내 경험, 내 의지, 내 만족이 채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해되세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끊어지면, 단절되거나 멀어지면 그 사이에는 반드시 내 생각, 내 경험, 내 의지, 내 만족, 세상의 가치관이 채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인간적인 욕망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고 사회 도덕은 어디 있겠습니까? 내 주먹이 곧 법이고 내 말이 곧 법인데 사회 도덕이 무언 의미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삶에 어디에 있겠냐는 거예요.
예컨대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어떤 불법도 마다하지 않고 더 자극적인 쾌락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어요. 결과가 수단을 정당화하는 것이 사회적인 논리예요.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악한 것을 악으로 보지 않고 그걸 내 욕망으로, 내 만족으로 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아요. 교훈을 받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아요. 가까이 나아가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건 당연한 결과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생기는 당연한 결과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아니 아주 단순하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기를 여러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서 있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양식이 되고 내 삶의 기준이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길에 빛이 된다면, 내 발에 등불이 된다면, 저와 여러분은요, 세상 어느 곳에 나아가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 되었던 일본이 되었던 중국이 되었던 어느 나라 가서도요, 사회 도덕적인 문제까지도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니까요. 그러한 측면에서 요즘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사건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지 정말 복음이 있는지 생각해 볼 수밖에 없어요. 저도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정확한 평가를 한다는 건 불가능할 거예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인간인 제가 어떻게 평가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귀에 들린다면 어떻게 우리의 입술에서, 그리스도인의 입술에서, 어떻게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들의 입술에서 욕설이 내뱉어질 수가 있고 건물을 때려 부수고 폭행을 저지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십시오.
물론 그렇게 해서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나 혼자서만 도덕적이라고 유별나다고 비난받을 수 있어요. 괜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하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말씀을 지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관행이고 또 습관이고 전통이다라는 의미로 그런 미명 아래에서 모든 일을, 불법적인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것이 옳지 않다고 한다면 기꺼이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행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 믿음의 삶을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삶의 자리에서 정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유별나다고 비난받을지라도 오해가 있고 조롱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절에 기록된 죄의 유형의 세 번째는요, 포악함이에요. 히브리어로는 압박하다, 학대하다, 압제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 이방인이나 나그네 또는 고아나 과부같이 사회적인 약자들을 학대하지 말고 오히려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당시 예루살렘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학대하고 압제를 행하고 자기의 유익을 추구했어요. 종이나 노예들을 함부로 부렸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것이 그 나라의 현재에 속해 있는 상황이었고 그런 모든 것이 합법적이고 인정됐어요. 전통이고 관습이라는 이유로. 그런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3절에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이리요. 아멘. 사실 앞에 2절에서 예루살렘 공동체의 근본적인 죄악을 지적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3절과 4절은 이스라엘을 대표하고 있는 정치 또는 종교 지도자들의 악행에 대한 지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3절 4절에서는 네 부류의 사람이 나와요. 그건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이 방백, 또 재판장, 4절에서는 선지자들, 또 제사장들, 이렇게 네 부류예요. 이 중에서 방백과 재판장은 정치 지도자들이고 4절에 있는 선지자나 제사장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습니다. 그들의 범죄함 가운데 방백과 재판장이 앞에 1절의 마지막에 언급된 포악한 사람들이에요. 힘없고 약한 자들을 압제해요. 그래서 그 포악함이 바로 부르짖는 사자로 저녁의 이리라는 묘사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성들을 보살피고 다른 사람들을 다른 민족들로부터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 방백들이 오히려 백성들을 위협하고 가혹하게 압제를 행하고 자기의 유익을 얻으려고 착취를 일삼았어요. 뿐만 아니라 재판장들은 방백들과 결탁하여서 백성들의 삶을 철저하게 짓밟았어요. 무엇 때문에? 자기의 유익 때문에. 재판장들을 향해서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일이라고 하잖아요. 이 표현이 매우 잔혹하고 무서운 표현인데 왜 그러냐면 우리 성경에 남겨두는 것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 단어가 뼈와 같이 단단한 것을 깨물어 먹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다는 표현이 뭔 말이냐면 아침까지 뼈를 갉아먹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자, 아침까지 뼈를 갉아먹지 않는다는 건 뼈가 먹기 싫어서 안 먹는 게 아니라 아침이 되기 전에 모든 뼈까지 다 갉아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이 되면 먹을 게 없는 거예요. 힘없고 불쌍한 백성들을 인정사정없이 착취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서슴없이 불의한 판결을 행합니다. 지금 내가 밥을 먹고 있는데 아침까지 남겨두질 않아요. 뼈까지 다 으그작으작 씹어먹어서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더 이상 삶의 가치를 못 느낄 만큼 철저하게 짓밟아버리는 그런 잔혹함이 들어있는 단어가 이 저녁 일이라는 단어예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 오늘날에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지금도 권력을 가진 사람들과 돈을 가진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자신들의 유익을 놓지 않기 위해 온갖 죄를 저지르고 재판관들은 그것을 무마하고 보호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로의 유익을 나누어 가져요. 일반 백성들의 삶을 전혀 돌아보지 않아요. 그렇게 포악한 성이 예루살렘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거예요. 그러한 포악함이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에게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4절 말씀인데요. 다 4절 읽어봅시다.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아멘. 사실 방백들이나 제사장들은 따지고 보면 지극히 인간적이기 때문에 100번 양보해서 인간적인 욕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합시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행한 일들이 정당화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인간이니까 세상적인 욕망, 인간적인 욕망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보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4절에서 등장하고 있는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은 그 얘기가 다르잖아요. 상황이 달라요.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내어놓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무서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겁내해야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보면 뭐래요? 경솔하고 간사해요. 그들은 거짓 예언을 하고 겉과 속이 달라요. 우리 성경에 경솔하고라고 번역되는 히브리어는 인간적, 인격적인 관계 혹은 사회적 관계에서의 불성실한 태도를 표현하는 단어예요. 지금 이 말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대입을 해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불성실하다는 거예요. 또 간사하다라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는 속이다, 배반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마땅히 보여야 되는 신의, 믿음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믿음의 삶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이행하지도 않았던 거예요.
선지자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해야 되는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백성들을 속이고 악한 길로 인도하고 있어요. 제가 굳이 이름을 얘기하지 않겠지만 지금 뉴스에 겁나 많이 나오는 그 사람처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사람들을 악한 길로 인도해요. 제사장들은요, 그들도 종교 지도자들로 선지자들과 함께 백성들의 신앙을 지도하고 바로잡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을 정결하게 보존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혀요. 율법을 범했어요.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아가지도 않고 자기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따르는 그 길을 끊어버려요. 멈추게 해요. 뭐 다른 길로 인도해요. 그게 성소를 더럽힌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자기의 유익과 욕망을 따라서 백성들을 속여요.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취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러한 모습들, 즉 방백이나 재판장들, 선지자들, 제사장들, 죄악에 가득 찬 이러한 모습들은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찾아볼 수 있고요. 그건 결코 가볍지 않아요. 왜요? 이들의 모습으로 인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해 가니까요. 당연하죠. 타락한 지도자를 쫓아 행함으로 불패의 길로 가는 건, 그런 건요, 얼마든지 뉴스에서 찾아보게 돼요. 요즘도 보세요. 요즘 벌어지고 있는 그런 사건들 속에서 정말 끊이지 않고 나오는 그 명칭들이 목사, 전도사예요. 일반 시민들이 일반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것들도 있겠지만 정치인들이 또 일부 종교인들이 그 앞에서 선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믿고 움직이는 경우를 우리는 심심치 않게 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하게 되는 근본적인 요인이 어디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그들 스스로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교훈을 받지 않기 때문에 멸망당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외함으로 나아가지 않고 오히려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해요. 배반을 했고 거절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도구로 삼으셔서 그들을 징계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치 지도자가 아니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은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태도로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며 이 땅의 믿음의 삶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찌든지 간에, 어떤 핍박과 괴로움을 나에게 부어주든지 간에 나는 믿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며 굳건한 믿음의 삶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발음으로 나아갈 때, 정결하고 거룩한 믿음을 지킬 때 진정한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솔직히 틀린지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제 생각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천천히 오게 해달라고 기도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가 10년 뒤라고 한다면 안 돼요. 하나님 10년 뒤가 아니라 20년 뒤에 오셔야 돼요. 30년 뒤에 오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때가 늘어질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때가 길어지게도 늘어나도록 점점 더 뒤로 물러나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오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반드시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대로 이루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그때가 길어지지 않아요. 미루어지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만나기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 삶을 잘 살아야 되는 거고요. 지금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되어주고 드러나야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라도 더 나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발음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선포하게 될 때, 하나님의 오신다 약속하신 그때가 되면 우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이 땅에서 담대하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